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소에 약팔이 영상과는 조금 다르게 초보자를 위한 광전사 강의 영상을 하려고 합니다. 현재 여기 게임에 있는 유저들은 다이아 티어에 있는 유저들입니다. 제가 이거 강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무래도 초심자들은 여러가지 덱을 섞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런 초보자들이 쉽게 할 수 있는 덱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좀 해봤는데 광전사가 좀 괜찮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광전사의 약간 중요한 포인트는 배치입니다. 배치가 정말 중요해요. 이렇게 앞배치에 있을 때 광전사가 뒷라인을 잡지 못해가지고 큰 화력을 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광전사는 여기 라인에 전부 있으셔야 돼요. 두 번째 라인까지도 나가시면 안됩니다. 그 점 일단은 참고하고 출발을 할게요. 자, 아무래도 초심자들은 이런 거 모르겠죠? 다 팔아요. 얘네 광전사 아니니까. 그쵸? 자, 광전사 안 나왔죠? 일단은 집지 말아요. 그러면 뭐 요렇게 유동적으로 파수꾼 잠깐 넣어서 쓰고 그런 것도 있는데 집지 않습니다. 오로지 광전사와 그리고 오른까지만 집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제가 초반에 많이 안 붙었잖아요. 이거는 연패를 갑니다, 무조건. 그러면은 뒤집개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광전사의 도끼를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솔라리를 만들게요. 자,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가 약간 어려울 수가 있는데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솔라리가 많을수록 좋고, 올라프 아이템 같은 경우는 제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이제 고연포, 그리고 정의의 손길, 무한의 대검 요렇게를 가장 선호하는데 사실상 그거를 매판 다 맞추기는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올라프 아이템은 나오는 대로 좀 가주시면 좋습니다.
놈들도 날 굴복.
그리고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면은 광전사는 이거 연습용 장갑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처음에는 장갑을 좀 집어오시는 게 좋아요. 요걸로 정의의 손길도 만들 수 있고 무한의 대검도 만들 수가 있죠. 그리고 광전사의 도끼도 요걸로 만들기 때문에 장갑을 위주로 가져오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고, 설명하느라 다 놓쳤네. 광전사가 안 나왔죠. 그리고 원래는 제가 지금 말하느라 약간 놓쳤는데 2-1에서 4레벨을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광전사도 코스트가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레벨업을 이렇게 천천히 계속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일단 오른한테 짬통으로 이렇게 넣어 놓을게요. 하나씩 다 설명하려니까 생각보다 좀 힘든데. 자, 여기서 뒤집기 아니면은 연운 BF를 가져올게요. 이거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레벨업을 좀 눌러줄게요. 이렇게 눌러주고, 그리고 지금 여기 공간이 하나 남잖아요. 여기 한 자리가 아무거나 넣어줍니다.
공존하는 것이.
이렇게.
지금 제 피관리가 좀 안돼서, 자, 요렇게. 그리고 이거는 또 팔게요. 자, 이렇게 팔고 이자를 보죠. 자, 일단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가고 있고 애니 한 마리만 잠깐 나와가지고 그냥 하나 넣어줬어요. 장갑 좋아요 일단. 자, 일단 여기서 레벨업을 해주고 뒤로 좀 옮겨줍니다. 다시. 자, 볼리베어 넣어주고요. 좀 돌릴게요. 카직스, 제가 카직스도 사라고 말씀드렸죠. 아니 카직스, 사이온. 사이온 좋아요. 돌려요. 자, 광전사랑 카직스만 봅니다. 올라프? 자, 이러면 오른을 버려줄게요. 자, 이거 오른 버려주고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일단 좀만 더 돌릴게요. 광전사는 6레벨에 좀 잘 나오는 편이라서, 물론 올라프가 잘 나오진 않습니다. 일단은 좀 돌려줄게요. 나이스. 페어가 좀 많으니까 한 번 더. 나이스. 이러면 안 돌리셔도 돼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붙었다 하면 안 돌리셔도 되고, 요거는 카직스한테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배치는 반드시 광전사들은 뒤쪽에 자리를 잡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싸우죠. 구도가 괜찮죠, 이러면. 나이스. 자, 지금부터 하실 거는 없습니다. 나오는 광전사를 계속 챙겨주고 4-1까지 가시면 돼요. 자, 연운이 없으니까 BF를 챙겨올게요. 자, 이렇게 하나 넣어줄게요. 그리고 요거 배치에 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건데, 올라프 같은 경우는 일단 구석 배치가 좋습니다. 이쪽으로 약간 구석 쪽으로 이렇게 끝에 있는 배치가 좋은데, 일단 지금은 그렇게 크게 상관없어가지고 이렇게 둘게요. 자, 안 지고 있죠 지금. 어라? 아니 이번 판은 좀 잘 붙는데? 아니 이렇게 잘 붙진 않아요. 아니 왜 이렇게 잘 붙은 거야 갑자기? 좀 미안해지는데? 자, 여러분들도 이대로 따라 하시면은 이런 날이 한 번쯤은 있을 거예요. 나이스. 1등이 지금 P100이었는데 제가 연승을 한번 끊어줬습니다. 나이스. 자, 여기서 제일 좋은 거는 장갑이나 아니면은 고연포 재료가 나와주는 게 좋죠. 그리고 제가 지금 다 붙었기 때문에 이거는 7렙에 그냥 reroll 거의 안 하고 8렙을 가셔도 됩니다. 아니 static? 어라? 잠시만요. 자, 일단 렙업을 해주고 다시 설명드릴게요. 트위치. 지금 제가 광전사의 도끼를 가지고 있어서 7렙에 무언가를 넣어주기가 애매하죠. 그래가지고 그럴 때는 그냥 같은 광전사 두 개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라프 static 하나 줄게요. 여기도 광전사네요. 같은 광전사지만 축복은 제가 다 받은 것 같죠?
너무 미안한데? 올라프 스태틱이 좋은 아이템은 아닌데 그렇게 나쁠 것도 없어요. 왜냐면 연운이 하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걸로 고연포를 만들면은 이제 조합이 끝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자, 지금부터 reroll 안하고 8렙을 가시면 돼요. 광전사 장난 아니죠? 나이스. 신지드 모렐로? 신지드를 제가 사용할 거기 때문에 모렐로를 가져올게요. 제가 원래 여유가 없는 상황이면은 모렐보다 구원을 좀 빠르게 만들어 줬을 텐데 지금은 여유가 있고 신지드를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카직스도 세죠? 광전사 들어있어가지고. 자, 여기서 곡궁을 하나 주는 게 가장 좋은데 곡궁 이건 좀 아쉬운데? 자, 일단 렙업을 해주고 좀만 돌려볼게요. 돌려요. 아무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유닛 중에 한 명이죠. 돌려요. 신지도 나와버렸네. 좀만 더 돌려볼게요. 마지막. 아, 잠깐만. 한 번 더 이러니까. 마지막. 그리고 신지드한테 모렐로를 줄게요. 자, 지금부터 참고 9레벨을 보죠. 자, 이렇게 넣어주고 이러면 지금 맹독까지 들어갔는데 맹독은 그렇게 무조건 봐야 되는 시너지는 아니에요. 안 보셔도 됩니다. 나이스. 이거는 그냥 9레벨을 찍을게요. 곡궁은 이거 트위치 하나 주고 요렇게. 나이스. 여기서 9레벨 찍고 타릭을 넣어줄게요. 카직스가 은근히 좋아가지고 잘 잡아줄 거예요. 아이고, 이번 판 올라프가 변신을 못했다. 질 수도 있겠는데? 나이스. 9레벨을 찍어줍시다. 그리고 돌려요. 타릭 나왔네요. 스태틱은 트위치 줄게요. 그래도 오래 살아남으니까. 나이스.
타릭? 아니 이러니까 좀만 더 돌리고 싶은데? 돌려요. 돌려요. 마지막? 타릭 나왔다. 이거 삼성작을 안 할게요. 자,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이거 타릭의 위치도 마찬가지로 타릭도 여기 이상 나가면 안 돼요. 이렇게. 자, 일단은 여기다 놓을게요. 여기다가. 근데 이거 위치에 관해서는 제가 이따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이렇게 한번 싸우죠. 자, 타릭이 무적 한번 써줘가지고 여유가 좀 생겼죠. 나이스. 자, 덧발톱이 나왔는데 이거는 타릭을 줄게요. 그리고 제가 타릭을 지금 가운데 여기다 둔 이유는, 보시면은 배치가 보통 딜러들이 가운데에 있거나 아니면 양쪽 끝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쵸? 근데 제가 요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칸 이쪽으로 가게 됐을 때 지금 상대 11르 사거리가 바로 닿을 수가 있죠. 이러면은. 그쵸? 여기다 이렇게 있으면은 11르가 안 움직이고 타릭에 닿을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요런 메인 딜러들과 멀리 떨궈두는 두 번째 2열 배치가 좋습니다. 네, 그래야 이게 좀 당겨 좋아가지고 광전사가 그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잡아주는 그런 게 좀 많습니다. 오케이? 지금은 여기가 가장 무난해 보이죠? 그리고 몇 가지 더 꿀팁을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아니 막상 강의하려고 하니까 생각이 좀 안 나네. 어떻게 된 거지? 이겼죠, 이것도? 올라프가 고연포가 있었으면 훨씬 좋았는데 고연포가 없어서 좀 답답함이 있어요. 아, 이거 조금 더 제가 아는 꿀팁들을 좀 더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막상 생각이 안 나가지고 어쨌든 한번 따라해보세요.